폭력 조직 갱단 마피아 카르텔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일. 일. 조셉 콜롬보는 이탈리아계 미국인의 범죄 조직 이미지에 반대하여 인권단체를 만들었으나 실제로는 콜롬보 범죄 조직의 수장이었다. 이. 천구백육십사 년 마피아 간부 그레고리 스카르파는 연방수사국에 의해 민권운동가 세 명의 살해 사건 정보를 얻기 위해 고용되었다. 그는 백인 우월주의 단원을 구타하고 총을 입에 넣어 시신의 위치를 알아냈다. 삼. 일본의 범죄 조직 야쿠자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위험한 복구 작업에 부채를 진 사람들을 투입하고 있으며 이들 대부분은 적절한 교육도 받지 못한 상태였다. 사. 가수 프랭크 시나트라는 시카고 범죄 조직 수장과 케네디 가문 사이의 중간자 역할을 하여 노동조합 지지를 얻었지만 케네디가 약속을 어기자 범죄 조직은 시나트라에게 팔 일 연속으로 클럽에서 공연하도록 강요했다. 오. 빈센트 지간테는 삼십 년 동안 잠옷 차림으로 뉴욕 거리를 돌아다니며 정신이상자처럼 행동함으로써 법적 처벌을 피했고 이상한 아버지, 목욕 가운 속 수수께끼라는 별명을 얻었다. 육. 야쿠자의 유비츠메는 새끼손가락을 자르는 전통으로 이는 충성심을 나타내거나 사죄의 의미이며 검술에 불리해져 보스에게 더 의존하게 만든다. 칠. 오락기 핀볼은 미국에서 삼십 년 넘게 불법이었으며 관련 범죄 조직까지 존재했다. 팔. 범죄 조직 두목 제임스 화이트의 불거는 이천육 년 영화관에서 자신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영화를 실제로 관람했다. 구. 영화 대부 촬영 당시 콜롬보 조직 수장 조 콜롬보가 촬영에 개입하여 마피아라는 단어를 대본에서 삭제하게 하고 자신과 부하들이 엑스트라로 출연하기도 했다. 십. 배우 비고 모르텐센은 이스턴 프라미시스 촬영 중 가짜 문신을 한 채 러시아 식당에 갔다가 손님들이 진짜 범죄 조직원으로 오해하고 침묵했다고 한다. 십일. 마피아 청부살인자 리처드 쿠클린스키는 피해자에게 신에게 기도하라고 삼십 분을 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죽였고 이것이 가장 잔인한 사례였다고 회상했다. 십이. 뉴욕 경찰청 소속이었던 두 명의 형사는 사실 마피아의 청부살인자로 협박과 납치, 살인을 저질렀다. 십삼. 천구백구십 년대 초 불법 갱단 엠에스 십삼을 해체하려고 많은 갱단원을 본국으로 추방했지만 이들은 돌아간 곳에서 세력을 넓혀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십만 명이 넘는 최대 규모의 갱단이 되었다. 십사. 연방 교도소 인구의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아리안 형제단은 전체 교도소 내 살인의 천팔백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십오. 이천십일 년 캘리포니아의 한 갱단원이 운전면허 만료로 체포되었는데 그의 가슴 문신에 미제 강도살인 장면이 있었고 자백 끝에 유죄 판결을 받았다.
십육. 아리안 형제단은 신입 단원에게 읽어야 할 책 목록을 주며 전쟁의 기술, 군주론, 선악의 저편, 권력의 의지를 포함한다. 십칠. 미국에는 전직 갱단원을 위해 문신 제거를 저렴하게 도와주는 자선단체가 있다. 십팔. 세르비아의 범죄단체 핑크팬더는 영화 같은 보석 절도를 수차례 저질렀고 수백억 원대의 보석을 훔쳤다. 수장 드라간은 감옥 벽을 타고 탈출했고 동료들이 기관총으로 엄호했다. 십구. 미국 내 주요 갱단은 군대 내부에도 존재하며 중동 전쟁 지역에서 갱단 낙서가 발견되기도 했다. 이십. 멕시코 마피아와 노르테뇨 간의 격렬한 적대감은 천구백육십팔 년 감옥에서 한 마피아 단원이 다른 조직원의 신발을 훔친 것에서 시작되었다고 전해진다.